안녕하세요. <laughs> 쏘야입니다. 쭈아입니다. 하트. 네, 오늘은 저희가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궁금해해 주셨던 쏘야쭝아의 하루 일상, 일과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별거 없지만 <laughs> 그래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니까 오늘 일상을 토대로 하나씩 차근차근 브이로그처럼 찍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화장을 하고 머리를 만지고 그리고 쭝아를 만나러 가야겠어요. 왜 우리 애기 엄마 나가니까 또 마음이 그래요? 두부도 나가고 싶어요? <laughs> 올라오고 싶어요? 알겠어. 잠깐만. 뿅! 고데기 완료! 이 초콜릿 두 개 챙기고 화장품 챙기고 지갑까지 챙겨야겠어요. 노트북이랑 카메라, 카메라가 많네요. 이렇게 챙기고 겉옷은 롱패딩, 겨울엔 롱패딩이 짱입니다. 오! 이제 쭝아가 집 앞에 도착했다고 해서 나가보겠습니다. 두부야! 짠! 쭝아를 만났어요. 생활 패턴이 되게 불규칙해서 주로 초콜릿이나 두유 이런 걸로 때우는 편이에요. 그쵸?
네. 오늘은 뭘 챙겨왔나?
초콜릿 챙겨왔다니까?
내가 다 먹어야지.
산낙지!
산낙지.
포장했어요. 표정 봐. 어. 점검하는 표정.
움직인다. 아이, 움직여.
와! 스튜디오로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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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이게 지금 초고추장만 있어가지고 참깨랑 참기름이랑 소금이랑 나무젓가락도 사가지고 가려고요.
예, 가자. 저희의 스튜디오는 이 층입니다. 짜자잔.
들어왔다.
들어왔다.
잘 있었니?
근데 여기가 너무 추운 곳이어서 <laughs> 빨리 들어오자마자 보일러 어떻게 해야 돼? 여기가 난방이 잘 안 돼요.
저희는 산낙지 먹방을 찍어야 돼서 일단 세팅을 먼저 해볼게요.
요!
열심히 <laughs> 세팅을 하고 계시는 조중우 씨를 보고 있습니다.
저희의 먹방 구도는 이쪽 벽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오,
이제 이 산낙지 괴물들을 같이 한번 봐볼까요? 헐, 좀 움직인다.
으, 맛있겠다. <laughs> 와, 있는 척.
어.
와.
초고추장을 뜯어서
언제적 크리스마스입니까?
이거 평생 씁니다.
<laughs>
이렇게 쭉 짜주세요.
오.
이 정도. 음, 어우 고세.
솔솔솔솔솔솔솔 뿌려주면 완성!
완성.
촬영해보러 갈까요?
네.
기본적인 세팅은 완료됐고 카메라.
우와, 이거 한, 한 명 탈출했네 이미.
안 돼!
이거 봐.
저희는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어요. <laughs> 저희 그럼 영상 찍고 오겠습니다. 저희의 먹방이 끝났습니다.
와.
<laughs> 우리 이제 할 일이 뭐지? 아, 맞다. 설명을 해드려야지. 쭝아씨, 저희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가요?
지금 그 유튜브 댓글을 보면서 이제 많이 요청하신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이제 저희 거에 옮겨서 정리를 하고 이제 어떤 방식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지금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재밌는 콘텐츠를 많이 추천해주셨어요.
음.
저희 예전 영상도 재밌는 거 많으니까 많이 봐주세요.
잠깐만요. 나 이거 하고 있었죠. 잠깐만요.
나도 볼 거예요.
같이 봐요.
음.
음. 마무리했네 이제.
이런 걸 빨리빨리 해놔야 된다고 엄마한테 배웠어.
좋은 걸 배웠네.
미루면 안 돼. 나중에 더 귀찮아져. 이렇게 마무리를 다 하고 집안을 정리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어디에 갈 거죠?
끝. 카페를 갑니다.
카페를 가겠습니다.
가, 나가자.
잘 있어. 쓰레기는 쭝아가 버려준다고 챙겼습니다. 아까 분명히 낮에 나왔는데 지금 벌써 이렇게 밤이 됐어요.
이제
우와.
아, 이거 바닐라 우유 얼린 건가?
바닐라 라떼 내 거.
약간 오레오 초코무스.
오레오 쿠키 쉐이크, 이거 초코 케이크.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어. 저희가 그 책을 이번에 냈잖아요.
음.
이번은 아닌가? 조금 됐는데 한 달? 두 달? 정도 됐는데 그 책을 낸 다음에 글귀를 가끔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적어요.
두 달.
그래서 그거를 다듬고 해서 또 올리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는데요. 오늘은 글귀를 쓰러 왔어요. 오래가는 연인들의 공통적인 특징.
오래가는 연인들의 공통적인 특징.
매일 아침 눈을 떴을 때 사랑하는 사람에게 웃으며 연락할 수 있는 그런 당연함에 한 번 더 감사하는 오늘. 오글거리긴 해도 여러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너니까 좋아, 너라서 좋아라는 책을 저희가 한 이 개월? 삼 개월?
사 개월, 삼, 사 개월.
그렇게 거의 밤새가면서 진짜 열심히 썼거든요. 하나하나 다. 근데 그걸 보고 되게 다이렉트가, 다이렉트? 페이스 메시지도 많이 오고 그랬었는데 그런 걸 보면 되게 감동을 많이 받았어요. 책 보고 많이 힐링을 얻었다고 그러시고. 그치?
응.
음, 진짜 많아졌어.
음, 초상권이 있으니까. 집 도착. 쭝이 데려다줘서 편하게 집을 가고 있습니다. 바로 씻고 왔습니다. 저는 파일이 옮겨지는 걸 기다리고 있는데요. 음, 피곤하지만 저는 웬만하면 촬영한 날 바로 집에 와서 편집을 끝내려고 해요. 미루면 미룰수록 시간이 더 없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집에 관한 것도 많이 궁금해하셔서 그냥 제가 어떻게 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파일을 다 옮겼고 이제 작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요. 제가 작업할 때 꼭 필요한 게 있어요. 바로 이 안약과 립밤, 고무줄, 그리고 이 가습기! 이렇게 옮겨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쭝아입니다.
컷을 하나씩 잘라요. 자연스럽게. 여기에 오프닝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쭝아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보면서 자르고, 이게 총 몇 분이죠? 총 삼십삼 분짜리인데 이거를 컷 편집하는 작업을 먼저 하고요. 줌인 아웃 같은 걸 넣어줘서
저희가 요즘 스튜디오에서 <laughs> 영상을 자주 찍는 것 같은데요.
좀 더 재밌게 영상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게 하고요. 효과도 넣는 편이에요. 그럼 더 집중하기가 좋더라고요.
저희가 요즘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넘어가는 것도 있는데 또 여기 이렇게 넣어주면 이런 식으로 넘어갑니다.
찍는 것 같은데요. 오늘은 바로
저는 작업을 한 후에 다시 올게요. 드디어 영상 컷 편집이 완성되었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확인을 해보고 영상을 만든 걸 가편 폴더에 넣어놔요. 원하는 편집 진행 방향을 이렇게 적어가지고 편집자분들에게 건네드리면 이쁘게 편집을 해주십니다. 이런 방법으로 편집을 하고 있어요.
진짜 몇 번 했기냐.
사실 저도 편집하면서 엄청 웃거든요. 드디어 다 했습니다. 우! 아마 이렇게 그대로 올라갈 것 같고요. 으... 현재 시각은 다섯 시. 헐, 딱 다섯 시다. 내일 약속이 있어서 얼른 잘 준비를 해야겠어요. 그래도 끝났다잉! 짱, 우리 소중이 분들에게 마지막 인사 좀 해줘. 나 이제 영상 끌 거야.
소중이 분들, 늦은 시간이니까 빨리 주무세요.
뭐야? <laughs> 늦은 시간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지. 여튼 저희는 이렇게 전화를 켜고 잠듭니다. 네, 오늘 쏘야쭝아의 일상에 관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렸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저랑 쭝아는 전화통화로 광고 약간 훑어보고 잠들려고 해요. 음, 피곤하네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안녕!
우리 소중한 만나요. 안녕.
<laughs>